부부 관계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 중 하나입니다. 이 관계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공간이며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기반입니다. 그러나 부부 관계는 동시에 매우 섬세한 관계로 한마디의 말이나 사소한 행동이 큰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불교의 교리를 바탕으로 부부관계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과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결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부 관계는 단순히 두 사람이 함께 사는 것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서로의 삶을 보완하고 함께 성장하며 인생의 동반자로서 서로를 지지하는 관계입니다. 하지만 이런 중요한 관계가 깨지거나 훼손된다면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관계가 인연에 의해 형성된다고 말합니다. 부부 관계 역시 과거의 인연에 의해 맺어진 특별한 관계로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인연을 소홀히 하거나 잘못된 행동으로 훼손한다면 그 결과는 고통스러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불교의 기본 원칙 중 하나는 업, 카르마입니다. 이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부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적인 말과 행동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스스로에게도 나쁜 업을 쌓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무심코 던진 비난의 말이나 상대방을 무시하는 태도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훼손하고 관계에 깊은 균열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현재의 갈등을 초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는 두 사람 사이의 신뢰와 사랑을 약화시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결과를 인과응보라고 부르며 우리가 뿌린 씨앗이 결국 우리의 삶에 돌아온다고 가르칩니다. 부부 관계에서 피해야 할 행동들. 비난과 경멸은 부부 관계에서 가장 파괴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경멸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며 관계를 회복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그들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의 단점을 지적하기보다는 그들의 장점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무관심은 사랑의 반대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그들을 소외시키고 외로움을 느끼게 만듭니다. 불교에서는 자비를 강조하며 이는 상대방의 고통과 기쁨에 공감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 관계에서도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신뢰는 모든 관계의 기본이며 부부 관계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거짓말이나 배신은 신뢰를 무너뜨리고 관계를 회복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불교에서는 정직을 중요한 덕목으로 여기며 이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진실되고 올바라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에게 솔직하고 진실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분노는 모든 갈등의 근원이며 폭력은 관계를 파괴하는 가장 극단적인 방법입니다. 불교에서는 분노를 다스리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부부 관계에서도 갈등이 발생했을 때 감정을 조절하고 차분하게 대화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석과 결혼한 지 십오 년 차인 지은 씨의 이야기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오랜 시간 동안 행복하고 평화로웠다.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한 시간은 지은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들의 관계는 점점 차가워지고 있었다. 지은은 어느 날 무심코 우석에게 상처를 줄 만한 말을 하게 되었고 그것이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더 멀게 만들었다. 지은은 자신의 말이 우석의 마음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깨달으며 죄책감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우석의 태도는 점점 변해갔다. 그는 더 이상 지은과 눈을 맞추지 않았고 대화도 줄어들었다. 지은은 자신이 한 말이 우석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깨닫게 되었다. 그녀는 그날 이후로 자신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상황을 바로잡아야 할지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쉽게 떠오르지 않았다. 어느 날 지은은 우연히 근처의 작은 사찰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곳에서 그녀는 한 스님의 강연을 듣게 되었다. 스님은 말의 힘과 인과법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설명하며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와 태도에 대해 항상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스님의 말은 지은의 마음을 울렸다. 그녀는 자신이 우석에게 했던 말들을 떠올리며 그것들이 그의 마음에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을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스님의 강연은 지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다. 그녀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부터 변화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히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것도 깨달았다. 지은은 스님의 말을 되새기며 우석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계획하기 시작했다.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우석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그날 저녁 우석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우석 씨, 제가 지난번에 했던 말 때문에 당신에게 상처를 준 것 같아요. 정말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녀의 진심 어린 사과는 우석의 마음을 조금씩 열리게 했다. 그는 처음에는 아무 말 없이 듣고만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표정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날 이후로 지은은 우석에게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려고 노력했다. 그녀는 작은 일에도 고마워요 라고 말하며 그의 노력을 인정하고 칭찬하기 시작했다. 또한 우석이 좋아하는 요리를 준비하거나 그의 하루가 어땠는지 물어보며 대화를 시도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는 점점 따뜻해졌다. 우석 역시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는 지은에게 자신의 일상과 고민을 공유하며 다시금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었다. 두 사람은 함께 산책을 하거나 영화를 보며 예전처럼 소소한 행복을 즐기기 시작했다. 그들의 관계는 점차 회복되어 갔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도 다시금 깊어졌다. 지은은 이번 경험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그것은 바로 관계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작은 행동들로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그리고 때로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도 배웠다. 그녀와 우석의 관계는 이제 예전보다 더 단단하고 깊어졌다. 그들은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결국 지은과 우석은 이번 일을 계기로 더 성숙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다. 그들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 차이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지은은 앞으로도 우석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의 곁에서 항상 따뜻한 아내로 남고자 다짐했다. 이야기는 단순한 부부의 갈등과 화해를 넘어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한다. 그것은 바로 진심과 배려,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이다. 지은과 우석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작은 깨달음을 주며 사랑과 이해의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다. 부부 관계는 단순히 사랑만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매일의 작은 행동과 서로에 대한 배려, 그리고 존중을 통해 점차적으로 단단해지는 관계입니다. 오늘날 많은 부부들이 각자의 바쁜 일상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시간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작은 행동들을 통해 배우고 실천한다면 더 행복하고 건강한 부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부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감사와 존중입니다. 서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단순히 예의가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사랑과 가치를 인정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배우자가 준비한 커피 한 잔에 대해 고마워라고 말하거나 하루를 마치고 오늘도 수고했어라고 격려해주는 작은 말 한마디가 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사의 표현은 상대방에게 내가 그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존중 또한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서로 다른 의견이나 관점을 가질 때도 상대방의 생각을 무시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경청하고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존중은 단순히 언어적인 표현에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도 나타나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의 휴식 시간을 방해하지 않거나 그들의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부부 관계는 거창한 이벤트나 선물로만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상 속에서의 작은 행동들이 쌓여 신뢰와 사랑을 강화합니다. 예를 들어 함께 아침 산책을 하거나 저녁 식사 후 함께 설거지를 하는 등의 평범한 일상 활동도 부부간의 유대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서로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함께 취미를 공유하는 것도 관계를 깊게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은 단순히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을 위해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진정성 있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으며 이는 곧 부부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불교는 삶 속에서 행복과 조화를 찾는 방법에 대해 많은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특히 부부관계에서도 불교의 교훈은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인연과 업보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의 행동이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강조합니다. 이는 곧 우리가 지금 하는 작은 행동들이 미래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에게 화가 났을 때 즉각적으로 감정을 폭발시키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자신의 감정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순간을 멈춤이라고 표현하며 이는 갈등 상황에서 평화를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려는 노력도 불교에서 강조하는 자비와 이해의 실천 중 하나입니다. 부부 관계는 단순히 현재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파트너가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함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거나 서로의 꿈과 열정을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이를 해결하는 방식도 부부관계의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비난과 공격 대신 대화와 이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더 깊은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부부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이나 경험이 있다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서 배우며 성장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또한 이 글을 읽고 공감하셨다면 저희 채널에 가입하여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성장할 기회를 가져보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행복하고 조화로운 삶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행복한 부부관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매일의 작은 노력과 배려, 그리고 불교에서 가르치는 삶의 지혜를 통해 점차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감사와 존중, 작은 행동들, 그리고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은 부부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행동은 미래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배우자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과 사랑이 내일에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불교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더욱 행복하고 조화로운 부부관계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